이걸 클릭했다면 나랑 하품 대결을 하러 온 거겠죠? 지금부터 하품을 하거나 입을 벌리면 지는 거예요. 알았죠? 아... 아니 근데 하품 참는 게 어렵단 말이에요. 아... 하품 참을 수 있다고? 오, 갑작스럽게 했는데 이걸 참으셨네. 이렇게 하품을 참으면 되는 문제예요. 하품의 전염성은 사람끼리도 가능하지만 강아지나 고양이 같은 동물들한테서도 하품을 옮을 수 있다고 해요. 아... 아... 아니, 이것도 참았다고요? 그런데 이번에는 진짜 절대 못 참을 거예요. 하품은 이산화탄소가 쌓여있을 때 산소를 공급하기 위함도 있는데 이걸 활용해서 여러분이 하품을 하게 만들 거예요. 자, 지금부터 숨을 십 초 동안만 꼭 참아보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아... 와, 여기까지 참다니 제가 졌네요. 아... 아... <laughs> 오케이 오케이, 제가 졌어요. 당신은 대한민국 일 프로입니다.